안녕하세요. 리마인드 상담사 어떻게 됩니다. 요즘 유튜브나 SNS, 인터넷을 통해서 재회에 대한 정보를 정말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어떤 것은 또 무조건 기다리라고 하고 또 어떤 것은 또 빨리 진심을 전달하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의 입장에서는 누굴 믿어야 될지 모를 거예요, 아마. 그리고 내가 뭔가를 잘못했을 때 이거를 내가 망치는 건 아닐까, 그런 불안함에 이 영상을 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. 잘못된 행동 하나로 근데 정말 80% 이상이 확률이 떨어지는 경우들도 있어요. 재회 확률이. 지금부터 서로 재회를 망칠 수 있는 네 가지의 행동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 첫 번째, 상대를 차단하는 행동이에요. 너무 화가 나서 아니면 감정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상대를 차단해버리는 경우들도 있습니다. 하지만 이건 정말 치명적인 행동이 됩니다. 이유는 애착 오류 때문이에요. 자, 애착이라는 건 말 그대로 남녀가 안정기에 접어들게 되면 연애 이후 그 사람은 나와 한 몸이라고 받아들여요. 그럼 관계가 위태롭거나 끊어질 때 이 애착 오류가 발동을 하게 되는데, 나를 뜯어내는 고통, 우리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느끼는 고통과 같다라는 거예요. 이 애착 오류가 발동이 됐을 땐 아무리 상대가 본인한테 이별을 통보했다고 하더라도 상대는 본인을 아직도 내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. 이때 당신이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상대를 차단을 해버리면 방어, 반감이 생기게 돼요. 그러면은 당신에 대한 안 좋은 생각이 강하게 박히게 됩니다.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 두 번째는 끝없이 매달리는 거야. 이건 뭐 누구나 너무 잘 알고 있는 건데, 제발 다시 만나자, 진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보자, 이런 말들이 감정적으로 매달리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. 하지만 근데 이 매달림이 반복될수록 상대는 괴로움을 느끼게 돼요. 왜냐하면 아까 말했듯이 상대도 애착을 느낍니다. 그런 상태에서 본인을 끊어내는 것도 힘들어요. 그래서 상대가 본인을 끊어내야 된다는 압박 때문에 더 회피를 하거나, 아니면 여러분들을 반감을 느끼거나, 혹은 점점 더 방어적으로 끊어내려고 하게 되는 거죠. 특히 상대가 회피 성향이 강하거나 나르시시스트 이런 성향이 강하다면 매달릴수록 더더욱 관계를 끊어내려고 하게 돼요. 자, 세 번째는 진심을 무작정 전달하는 행동이 되는 거예요. 편지, 이벤트, 다이어리. 자, 이런 행동이 너무 내 진심을 전달하면 상대는 나를 알아줄 거야 라고 착각을 하게 됩니다. 근데 실제로 리마인드를 찾아오는 내담자분들 중에 다른 업체에 몇백만 원을 투자하거나 했었을 때 진짜 전화 이벤트 뭐 아니면 편지 전달을 하죠. 근데 봐봐요. 전화 이벤트라고 하는 거 요즘 보이스피싱도 많이 생각을 할 수 있어요, 사람들이. 거기다가 뭐 그렇게 해서 이벤트로 받는다고 이미 감정이 떠났는데 그게 어떻게 돌아오겠습니까? 그죠? 그 다음에 편지를 전달해요. 그럼 그거를 말로 구구절절 매달린 것과 동일하다라는 거예요. 그 상대 입장에서 어떻게 돼요? 이런 부분들도 앞서 말했던 매달리는 것과 동일한 감정으로 본인을 밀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네 번째, 마지막이죠. 이거는 겹지인을 이용하려고 하는 거예요. 겹지인들이 이용해서 야, 너 걔 다시 만나봐. 걔는 아직 너를 원하는 것 같던데 네 마음은 어때? 이런 것들. 근데 사실 겹지인을 통해서 뭔가를 한다라는 건 리마인드에서는 절대 하지 말라고요. 왜냐하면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들을 다른 사람에 의해서 전달을 하게 되면 이 말들이 왜곡이 됩니다. 또한 내가 굳이 하지 않아도 포커페이스가 풀리게 돼요. 겹지인들 때문에. 그러면은 상대 입장에서는 더 반감을 커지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자, 지금까지의 모든 내용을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. 첫 번째, 절대 차단을 하지 마라. 두 번째, 매달림 절대 하지 마라. 세 번째, 진심을 전달한다라는 행동은 안 된다. 그리고 겹지인을 활용하면 안 된다. 이 네 가지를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. 이것만 아니더라도 상황 역전은 충분히 높일 수 있으니까 그 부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랄게요. 정말 오랜만에 유튜브를 이렇게 올리게 되었는데 좀 아직도 많이 어색하고 좀 부끄러운 부분들이 많습니다. 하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좀 많이 올릴 예정이니까 많은 분들이 힘든 상황에서 보고 배우고 그렇게 자신의 문제들을 해결해 가셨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러면 수고하셨습니다.